안녕하세요. 일 인 원장 윤원장입니다. 오늘은 학부모 불만 상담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저희 원에 이제 아이들이 왔을 때, 어, 저희 원에 다니는 걸 너무너무 만족스러워하는 학부모도 있지만, 불만 상황이 생기는 학부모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불만 상황이 생겼을 때 그 학부모님은 딱 두 가지 유형인 것 같아요. 우선 한 가지는 어떤 분이냐면, 저희한테 이야기를 해서 개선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학부모. 아니면 또 한 가지는 어, 그냥 이렇게 쌓아놓고 계시고 그냥 그만두는 학부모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저희한테 입장에서는 사실은 표현을 해주고 개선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어, 만들 수 있게 해주시는 학부모가 사실은 좋은 학부모인 거죠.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때는 사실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저희도 사람인지라. 그러면 어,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리고 초보 때는 사실은 굉장히 그게 당혹스러워요. 그리고 그냥 뭐 듣기만 이- 있다거나 아니면 내 다, 네, 해드리겠습니다. 다 해드리겠습니다. 뭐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좀 더 어려운 부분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에요. 지난주에 저희 학원에 한, 한 달여 정도 다닌 친구의 어머니와 제가 어, 상담 전화를 했는데 그 어머님이 어, 육 주차 정도 되었었는데 상담 전화를 너무 늦게 주신다라고 해서 좀 처음부터 좀 황당했어요. 왜냐하면 첫 주차에 전화를 하고 제가 육 주에 전화를 한 건 거의 한 달 만에 전화를 한 건데 저는 그렇게 전화를 많이 안 하는 편인데 그 친구는 좀 일찍 한 편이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어, 좀 처음부터 좀 당황스럽기는 했는데 어, 그런데 그 어머님의 불만사항은 뭐였냐면 대형 학원하고 비교를 해서 우리 학원의 수준의 차이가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수준 차이라는 말이 사람을 굉장히 불쾌하게 만드는 말이잖아요. 그래서 좀 기분이 나빴지만 꾹 참으면서 아, 네, 어머니 그럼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 수준의 차가 있다고 느끼셨어요? 그럼 어떤 부분인지를 알아야지 표현, 뭐 얘기를 해줄 거 아니에요. 구체적으로 어머니 어떤 부분 때문에 그렇게 느끼셨어요? 저희 교재가 난이도가 있는 교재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느끼셨다면 그 교재는 굉장히 어려운 교재인데도 그렇게 느끼셨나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교재에 대한 부분은 아니고 실험 보고서를 쓰는 부분에 때문에 그렇게 느끼셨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러면 실험 보고서를 음, 다른 원은 뭐 논문 형태로 쓰는데 여기는 너무 애들 놀이하는 것처럼 쓴다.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아, 어머니 저는 아이들이 이렇게 보고 쓰는 것보다는 좀 아이들이 좀 쌓아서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를 목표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런데 지금 아이가 한 달여 정도밖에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수준을 제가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걸 한 달 동안에 파악하는 시간으로 가졌어요. 그래서 실험 교재는 난이도 몇 번을 골랐습니다. 다음 주에 그거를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떻겠어요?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썩 내켜하지 않으셨는 것 같았어요. 이렇게 어투를 들어보면 알잖아요. 그래서 썩 내켜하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우리는 이렇게 한다. 우선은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 어머님이 느끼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대답을 해드렸거든요. 그러고 난 다음에도 어머님이 그러면 뭐 그 아이들은 보고 베끼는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어 막 이야기를 하셨어요. 하지만 저는 그 원에 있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 뭔지 모르는데 제가 속단을 해서 걔네는 뭐 보고 쓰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거는 그 원에게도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고 저희 원도 나중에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다른 원에 대한 흉을 보려고 하지는 않아요. 모든 상담에서도 좀 차별, 차이가 있다면 그 차이만 그냥 팩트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그 원에서는 운영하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이야기하지 않고 제가 수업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어머님, 저는 학원마다 다 색깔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색깔이 다른데 그 원이 가지고 있는 색깔과 저희 원이 가지고 있는 색깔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좀 아이들이 재미있게 즐겁게 하면서 나중에 꾸준하게 하면서 쌓여지는 거를 원한다. 제 교육 가치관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어머니, 제가 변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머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그 방향성이시라면 심사숙고하셔가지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전화를 끊었거든요. 어, 끊고 나서 기분이 정말 별로 안 좋죠. 뭐 이렇게 확실하게 해결이 된 것도 아니고, 그러면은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. 선생님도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잖아요. 사실은. 그런 말을 듣는 게 감정적으로 굉장히 많이 소모되는 거거든요. 이제 저는 그렇게 좀 학부모님하고 좀 스트레스 있는 상황이 있으면 그냥 저녁에 가서 맥주 한 잔 마시고 좀 푸는 것 같아요. 좀 얘기를 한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그날도 이제 그렇게 하루가 지났어요. 근데 그 다음날 오전에 어머님이 되게 장문의 문자를 보내셨더라고요. 아, 선생님, 어, 어제 본인이 너무 컨디션 상태가 안 좋아서 어, 선생님한테 전달하려는 바가 어, 잘못 전달했다는 식으로 그냥 이 부분이 조금 더 강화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였다. 선생님의 수업에 어, 불만이 있지는 않다. 그리고 아이가 즐겁게 다니고 있으니 저는 아직 보내겠다 라고 이렇게 문자가 오셨어요. 그러면 이제 그 어머님하고 저하고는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저는 그 어머님의 불만사항을 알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신경을 쓸 거고, 어머님도 제가 어, 아니면은 아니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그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어, 학부모님에게 불만사항을 듣고 공감을 해줄 수 있는 것, 그 다음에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정확히 이야기하고 해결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더 되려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 방법으로 저는 학부모 불만 상담을 해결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부분 저희가 원을 운영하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다음 주에 또 풀어나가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